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강소미, 30대 회사원이에요. 결혼 2년 차이고 연상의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우리는 같은 회사에 다니며 사내 연애를 거쳐 결혼했어요. 공통의 취미는 등산이었는데 이는 제가 남편의 영향으로 시작한 취미예요. 남편이 산을 좋아하는 것은 그의 부모님의 영향이 컸어요. 시부모님이 산을 좋아한 건 젊은 시절부터 부부가 함께 전국을 돌며 등산을 다녔다고 해요. 남편도 어렸을 때부터 산에 하이킹이나 낮은 산은 당일치기 산행을 한 덕분에 등산을 취미로 삼게 됐다고 하네요. 저는 등산 경험이 없었는데 남편을 만나고 나서 초보자를 위한 등산에 초대받아 그 매력에 푹 빠졌어요. 결혼 초기에는 부부가 함께 등산을 자주 다녔는데 남편이 승진하고 부서 이동을 하면서 야근과 휴일 근무가 늘어나 함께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었어요.
이번 주말에도 일 때문에 접대가 있어서 아침부터 회사에 가봐야 해.
또? 요즘 휴일에도 계속 일하고 있잖아. 휴일에 접대라니 그건 또 뭐야?
어쩔 수 없어. 외부에서 인맥을 넓히는 것도 필요하거든.
그래, 알겠어. 어쩔 수 없지. 아버님 어머님이 산에 가자고 하는데 당신이 못 가면 실망할 것 같은데.
너 혼자 가. 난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
어느 날 남편과 같은 부서에 근무하는 지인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남편이 휴일에 일이 너무 많다고 제가 투덜거리자 그 부서에서는 휴일 출근이 거의 없다는 말을 들었어요. 오히려 남편은 휴일에 비서실이나 접수실 여직원들을 데리고 산으로 하이킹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녀들이 산행 사진을 SNS에 올린다는 말을 듣고 저는 그 사진을 보았어요. 몇 명의 여자들에게 둘러싸여서 얼굴이 싱글벙글하는 남편의 사진도 있었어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아내인 제가 있는데 조용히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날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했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이것도 직원들끼리 친목을 도모하는 연수의 일환이다니까. 일의 일환이라고.
연수? 회사에서 주최하는 거야?
아니, 하지만 나 정도 되면 부하 직원들에게도 신경 써야 해.
그럼 그렇게 말하면 되지. 왜 접대라느니 뭐니 거짓말을 해?
너가 참견하는 게 싫어서 그랬던 거야?
처음부터 사실대로 말 안 해주니까 나를 속이니까 화를 내는 거 아니야. 도대체 뭐가 접대야? 같이 있었던 거 다 여직원 아니었어?
너랑은 상관없는 거 아니야? 되게 시끄럽게 하네.
남편은 화를 내며 방을 나가버렸어요. 저는 남편의 그 모습을 보고 아마도 등산 동료 중 누군가와 특별한 관계가 있는 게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뒤로도 남편이 늦게 귀가하거나 주말에 외박하는 등 바람을 피우는 기미가 보였지만 저는 캐묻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 일이 갈수록 늘어나면서 점차 부부 사이가 멀어져 갔어요. 예전에는 함께 가던 등산도 서로 따로따로 가게 되었어요. 그렇게 남편과 함께 등산을 가는 일은 없어졌지만 가끔 시부모님이 친구들과의 산행에 초대해 주셔서 함께 난이도 높은 등산 코스에 도전하는 게 등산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어요. 마음이 울적할 때에도 산에 가면 역시 힐링이 되고 그런 취미를 알려준 남편에게 나름 고마웠어요. 반면 남편은 등산 초보인 여직원들과 함께 산에 오르는데 패션을 중시하는 가벼운 장비로 등산을 하다 보니 남편의 등산 장비는 관리도 하지 않은 채 방치되어 녹과 곰팡이로 망가져갔어요. 며칠 후 당일치기 산행을 마치고 집에 돌아온 제가 등산 장비를 손질하고 있었는데 이를 본 남편이 웬일인지 말을 걸었어요.
저기, 이번 휴가 때 같이 산행할까?
그거 좋지. 근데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근래에 함께 안 갔으니까. 그러고 보니 보험 가입한 지 벌써 1년 지났지?
등산은 불의의 사고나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남편이 자신과 같은 생명보험 가입을 권유해와서 저는 보험 수익자를 남편으로 지정해 같은 생명보험에 가입했어요. 그렇지. 근데 그건 왜?
아니 뭐, 가입해놨으면 다행이지. 미리 준비해 두는 건 중요한 거니까.
그런 거라면 걱정 안 해도 돼. 남편이 권유한 산에는 이미 올라간 적이 있었지만 모처럼의 제안이니 그런 부질없는 말은 하지 않고 솔직하게 기대한다고 대답했어요. 그로부터 2주 후 등산 전날 밤에 저는 문득 잠에서 깨어나 남편의 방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느꼈어요. 우리는 예전부터 각방 생활을 해왔기에 평소에는 남편이 밤을 새든 말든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때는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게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발소리가 안 나게 살금살금 다가가 남편의 방문에 귀를 댔어요. 그러자 누군가와 통화하는 듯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거나 맞장구를 치는 목소리 속에서 분명하게 들리는 말이 있었어요.
사고로 위장해서 떨어뜨릴 거야.
남편의 그 말을 듣고 저는 숨을 죽였어요. 내일 등산의 목적이 이거였구나.
이건 분명 불륜 상대와의 전화임이 틀림없었어요. 방해가 되는 저를 없애고 상간녀와 행복하게 살 생각이라도 하고 있는 걸까? 저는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내일 등산은 절대 가지 않을 거고 당장에 이혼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외도 증거를 확보하지 못한 채 이혼을 한다면 저는 아무런 득 볼 게 없었어요. 이혼 후에 남편과 상간녀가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행복하게 지낼 걸 상상하니 도저히 참을 수 없었어요. 그렇다고 냉랭한 부부 생활을 계속하는 것도 저에겐 불행이었어요. 저는 남편의 음모를 이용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과 상간녀의 악행을 명백히 드러내고 나서 이혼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어요. 이를 위해선 위험을 감수해야 했어요. 아무도 없는 등산로 낭떠러지에서 남편에게 공격을 당하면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게 뻔했어요. 어떻게든 제 신변의 안전을 지키면서 남편의 범행을 현행범으로 체포하고 싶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던 저는 한 가지 계획을 세웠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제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집을 나섰어요. 남편은 차 안에서 싱글벙글하며 등산할 산의 볼거리를 이야기했어요. 저는 맞장구를 치며 앞으로 저에게 일어날 일을 예상하며 긴장하고 있었어요.
왜 그래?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아니야. 날씨가 걱정돼서 그래. 오늘 오후부터 날씨가 흐릴 거라고 하더라고.
그랬었나?
뉴스에서 그랬어. 뭐 비까지 오면 큰일인데.
괜찮아. 비는 안 올 거야. 걱정하지 마.
우리는 등산로 입구 근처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배낭을 짊어지고 출발했어요. 이 산의 등산 코스는 정상까지 경사가 있는 중급자 코스와 전망 좋은 중턱의 전망대까지 가는 등산 코스가 있어요. 남편은 예상대로 정상까지 가는 코스를 선택해 걷기 시작했어요. 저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이 시간에 출발하면 정상에서 하산하는 건 저녁이 될 거야. 날씨도 나빠질 것 같고 등산 코스로 가는 게 낫지 않겠어?
이 코스는 의외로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 밤 되기 전에 하산할 수 있을 거야.
이 말을 듣고 남편은 정상까지 갈 생각이 없다는 것을 확신했어요. 제가 이 산에 대해 잘 모른다고 생각해서 적당히 속이려고 하는 거였죠.
그런데 한참을 걷고 나서 저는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남편이 숨을 헐떡이고 있는 거예요. 경사가 심한 등산을 한 지 꽤 오래되었고 평소에 운동 부족도 한몫한 것 같았어요. 게다가 신발은 평범한 운동화였고 지팡이도 가지고 있지 않았거든요. 등산 장비는 오랫동안 방치해서 곰팡이와 녹이 슬어 쓸 수 없었던 거죠. 바위가 여기저기 노출된 등산로는 밑창이 두꺼운 등산화가 아니면 발에 상당한 부담을 주게 돼요. 저는 두꺼운 등산화를 신고 지팡이 대신 제가 애용하는 피케를 이용해 잘 걷고 있었어요. 저는 남편에게 말을 걸었어요. 당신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어느새 중간 지점에 다다랐어요. 이곳은 경사면을 가로지르는 등산로로 나무가 많아 시야가 좋지 않고 조금만 길을 벗어나면 절벽에 가까운 낭떠러지가 있었어요. 곳곳에 발밑 주의 표지판이 있었어요. 남편은 걸음을 멈추고 뒤따라오는 저를 돌아보며
좀 피곤하네. 너가 앞에서 좀 걸어봐.
아니지, 피곤한 사람 속도를 내가 맞춰서 뒤따라가야지. 자신의 의견에 반대하는 저에게 남편은 혀를 차며 말했어요.
정말 넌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그렇게 말하면서 남편은 돌아서서 제 팔을 잡고 잡아당겼어요. 이거 놔? 위험해. 저는 비틀거리며 넘어져 한 손은 남편의 손에 잡혀 절벽 쪽으로 끌려갔지만 순간적으로 반대편 손으로 지팡이 대신 들고 있던 피케를 바위 사이에 꽂아 몸을 고정시켰어요. 왜 이래? 지금 무슨 짓이야?
시끄러워. 얼른 떨어지기나 해.
남편은 온 힘을 다해 제 손을 피켈에서 떼어내려고 했어요. 이 손을 놓치면 저는 끝이에요. 눈앞에는 절벽 밑 땅도 보였어요. 저 절벽 아래로 내던져진 제 모습을 상상하니 공포에 휩싸였어요. 그때 근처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뭐 하는 거야? 그만해.
그 목소리에 남편이 놀랬는지 잠시 힘이 빠지는 순간에 저는 남편의 손을 뿌리쳤어요. 남편은 다리에 피로가 몰려왔는지 쉽게 몸의 균형을 잃고 등산로에서 발을 헛디뎌 비탈길로 굴러떨어졌어요. 저는 당황해서 남편이 굴러떨어진 쪽을 내려다보니 간신히 경사면에 나무에 걸려있는 남편의 모습이 보였어요. 제가 남편을 보는 순간 남편은 저를 올려다보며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엄마 아빠가 왜 여기에 있어?
제 옆에는 시부모님이 계셨던 거죠. 제가 취한 대책은 시부모님께 사정을 이야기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남편을 말리고 설득해달라고 부탁한 거였어요. 시부모님은 자기 아들이 그런 짓을 할 거라고 믿고 싶지 않은 마음과 정말이라면 막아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우리를 따라오셨어요.
너 지금 무슨 짓을 한 건지 알기나 해?
아니에요. 실수예요, 실수.
그때 전화벨이 울렸어요. 문득 보니 남편의 휴대폰이 등산로에 떨어진 채 방치되어 있었어요. 시아버지가 스피커폰으로 전화를 받았어요. 한 여자의 목소리가 고요한 산속에 울려 퍼졌어요.
자기, 그 여자 잘 떨어뜨렸어?
잠깐만. 조용히 해.
응? 뭔가 소리가 멀리서 들리는 것 같네. 산속이라서 신호가 잘 안 잡히는 건가? 자기 사랑해. 그 여자 꼭 떨어뜨려야 해.
남편은 허탈하게 주저앉아 더 이상 변명도 포기한 듯 했어요. 시아버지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화난 표정으로 내려다보며 남편의 휴대폰을 끊었어요.
119에 구조 요청했다. 경찰에도 신고할 테니 넌 자수하도록 해라. 알겠어?
남편은 나무를 붙잡고 웅크린 채로 힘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저는 제가 살았다는 안도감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이후 남편은 경찰과 소방의 도움으로 무사히 끌어올려졌고 큰 부상은 없는 것 같았어요. 저와 시어머니는 먼저 하산의 등산로 입구 주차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두워진 주차장에는 여러 대의 경찰차와 소방차, 구급차가 주차되어 있었어요. 해질녘에 내린 비가 아스팔트 위에 여러 개의 물웅덩이를 만들며 사이렌 불빛을 반사하고 있었어요. 잠시 후 시아버지에게 끌려가는 남편이 나타났어요. 남편의 눈은 초점이 없어 보였어요. 추락 상황은 이미 경찰에 알려졌기 때문에 남편이 저를 끌어내리려고 한 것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어요. 남편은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사귀는 여자에게 결혼을 강요받고 있었는데 너가 사고를 당하면 보험금도 받을 수 있고 그녀와도 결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 말을 들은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시어머니는 얼굴을 가리고 울먹이며 말했어요.
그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알기나 해? 만약 며느리가 정말로 떨어졌다면 넌 평생 감옥에서 살아야 했을 수도 있어.
나는 힘들어서 다리가 후들거렸는데 여자 주제에 버티다니.
그렇게 말하는 남편을 시아버지가 때렸어요. 화가 난 시아버지는 경찰의 제지를 받았고 남편은 그대로 경찰차에 태워져 끌려갔어요. 이후 남편은 미수로 징역 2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그가 수감되면서 저는 이혼을 할 수 있었어요. 전 남편은 후회하고 있다는 내용의 사과 편지를 보내왔어요. 전 남편은 자신의 예 적금과 정기예금을 해지하고 모든 재산을 저에게 위자료로 지급하도록 변호사를 통해 전했고 1억 원 정도를 받게 되었어요. 변호사에 따르면 자신의 욕망에 빠져 오만했었다면서 지금은 반성하고 있다네요. 하지만 이미 저지른 죄를 되돌릴 수는 없는 거죠. 전 남편의 외도 상대는 남편의 자백으로 금방 밝혀졌어요. 같은 회사에 입사 3년차 젊은 여직원이었어요. 휴일 출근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하이킹을 갔다 와서 그녀와 바람을 피웠다고 하네요. 저는 상간녀에게도 위자료를 청구했는데 상간녀는 전 남편의 범행에 일부 가담해서 곧 체포영장이 발부될 것으로 예상돼 일찌감치 변호사를 통해 3천만 원을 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혼 후 돈 계산이 끝난 저는 회사에 퇴직 신청을 했어요. 전 남편과 바람을 피운 상대에게 보복할 수는 있었지만 그 두 사람이 있었던 회사에 계속 다니는 건 심적으로 힘들었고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었거든요. 얼마 안 가 다행히 친한 지인들의 추천으로 등산 가이드 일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부터는 취미뿐만 아니라 일로도 등산을 할 수 있다는 사실에 만족스러워요. 이번엔 산에서 죽을 뻔한 경험을 했지만 그런 저를 지켜준 것도 등산 경험 덕분이었고 앞으로는 등산하며 상처받은 제 마음을 치유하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